아, 진짜? 그러면 범위, 그러니까 여러 명 때리는 거는 아예 하나도 안 가져와요? 주장이 움직여야 이간질이 활동된다고? 그건 어떤 의미죠? 주장이 움직인다는 의미가 뭘까요? 아, 범위기 한 개 끌어오긴 해? 오케이. 그렇군요. 나머지는 배분. 아, 행동을 해야, 행동을 한다는 게 이제 그 자기의 속도에 따라서 진행이 된다는 그런 뜻이죠? 그 자기 턴 시작 때, 예를 들어서, 저기 뭐야. 삼세진처럼, 삼세진 부장 들고 있을 때, 부장이 속도가 딱 돼야 그때부터 뭔가 되잖아. 황충, 정욱 등이 딜러로 활동하기 좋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 이해했어. 일단, 디버프로 적용이 되니까, 잠깐만, 아, 잘못 눌렀네. 아, 쉣. 아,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 황충, 정욱 등이 그래서 좀 좋겠구나. 근데 조인, 조우는 많이 쓰나요? 조인, 조우는 그걸로 본 적이 별로 없긴 해. 아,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 어. 정보 무봉지는 어떻게 쓰나요? 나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정보, 황충, 그다음 이 자리가 뭐였죠? 뭐 좌자나 이런 게 들어가던가? 좌자가 들어갔던 것 같은데. 주장으로 좋은 경우는 쉐어 걸면 피해가 무섭게. 아, 그런 병사가 이제 확정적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진법이니까. 상태 이상 극복 필요는 왜일까요, 근데? 상태 이상 극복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그거에 대해서 궁금한데. 지익이랑 패시브로 범벅된 전법. 그러니까 조조 하우돈 등 장비도 괜찮다. 이제 그런 애들은 제어기가 딱히 액티브를 사용하기 위해서. 아, 오케이. 그러니까 정보가 너무 좋은 거네. 정보는 아예 상태 이상에 대한 것도 있고, 맞으면 풀린다라는 패시브 효과도 있죠. 물론 오버가 걸리면 안 되겠지만, 거기다가 더불어서 이 1스킬 자체가, 1전법 자체가 패시브다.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네요. 보통 초선 차전을 쓰기 위해서죠. 초선 차전. 확실히 이 덱이 너무 좋긴 해요. 정보가 이번에 좀 진짜 좋은 게 초선 차전이랑 잘 맞으니까. 잘 맞는 거구만. 쿠그너즈님 왜 3호 안 하시나요? 하고 있는데 이제 또 좀 본업으로 돌아와야지. 3호도 하지만. 이게 근데 200서버까지 나왔더라고요. 전략판이. 조인 정욱 학소를 사용하는 무봉진입니다. 한번 보여주실래요? 지금 여유 되시면? 지금 가능하신가요 혹시? 나 너무 이제 한 달인데 너무 오래된 것 같아 진짜. 쉬고 와갖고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 오랜만에 전략판 클라이언트를 열면 업데이트 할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원스토어 앱 정말 오랜만에 켜고요. 가자.
브금이 좀 지루하다, 그죠? 다음 브금. 아, 크게 전투를 안 했다고? 그럼 그냥 덱만 보지 뭐. QR 한번 해주세요. <clears throat> 지금 프로라고 하셨으니까. 몇 서버시죠? 이거죠. 우리 2조지, 2조. 2조 저 속한 서버에서 졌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럼 이거 제 거 QR코드 좀 할게요. 이거 2조 부캐인데 얘도 뽑기가 좀 될 거야 아마. 어, 쉣. QR 오랜만에 하니까 QR 안 먹네. 잠깐만요. 야, QR 없다. 어? 자, 봅시다. 아, 내가 내 조를 기억을 못해. 같은 조인 건 아는데. 뭐야. 아, 하도 오랜만에 하니까 이런 것도 주고. 아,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근데 저 본캐는 이거 안 주면서 왜 이거 주냐? 복귀 이벤트 개쩔어. <laughs> 연전연승. 나 이거 많이 안 했구나. 삼국전투. 새 서버 이동? 나 왜 새 서버로 이동해? 왜 보낼라 그래? 왜 날 보낼라 그래? 아, 복귀자들은 새 서버가 되는구나. 아, 나 시겁했네. 날 왜 보낼라 그러죠? <laughs> 자, 이거 보상. 이거 받고요. 가보자. 일단 뽑기부터. 가보자, 가보자. 요것만 하고 바로 봅시다. 띠용. 잘 뜬다니까. 이 복귀자한테는 버프가 있어요. 근데 신기하네. 왜 본캐는 왜 나 저기 복귀 보상 안 주냐?
띠용. 야호! 이거지. 이거지. 뽑아버렸지. 입니다. 또 폐업에서 받을 수 있어, 나. 자, 가자. 좋아요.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거든? 아, 안 떴네. 아무튼, 에스피 제갈량 떴다. 이거 굉장히 좋은 의미죠. 좋아요. 갈량. 농부회장. 이분의 덱. 조인 부대 이건가 보네요. 그죠? 무봉진, 유혹, 상병, 관외상처, 백미 정확한 예측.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상태 이상에 대한 제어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정우기, 심연매복이, 얘가 이 무봉진 자체가 제어기다. 이간질이 제어기다. 그러니까 이걸 써가지고 하면 된다. 굉장히 재밌네요. 기병 A, B, S 잘 맞춘 것 같은데? 좋은데? 또 이거 제어 효과 부여 시 자신이 맞는 피해 감소. 이것도 좋은, 확실히 좋은데요? 아까 말씀하셨죠? 이거 싸움 없는 승리 이거에 대한 얘기도 좋네. 잘 짜셨네요. 아, 이거 궁금하긴 하다. 유혹이랑 이래갖고 잘 시너지가 잘 맞긴 한데. 거의 10,000개나 모아두셨네. 지금 타이밍인데. 혹시 전보 좀 봐도 될까요? 수집한 게 있으신가요? 없다. 오, 전술가님과의 전투. 서서를 쓰셨네? 아, 이분도 무봉진이네? 좋은 무봉진인데, 조인 무봉진. 아, 진짜 무봉진이 진짜 난립하는 이런 시즌이구나. 한 4군, 5군쯤으로 이제 무봉진을 막 쓸 거 아니야, 사람들이 다들. 아, 이런 것도 쓰고, 이런 것도 쓰고. 재밌네. 굳건한 마음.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아, 이것도 재밌는데? 전술가님 거? 4982 데미지.
카리스마님이랑 많이 싸우셨다. 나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나 군왕전 19왕전이네? 되어 있구나. 또 이 정겹네요. 어? 정겹네. 확실히, 저 이거 닫겠습니다. 좋은 정보 잘 봤습니다. 확실히 전략판 클라이언트가 이쁘네. 확실히 최적화도 잘 돼 있고 반갑네. 이렇게 뭔가 크죠? 좀 더 확대하고 싶은데 이게 최선인가? 원래 이랬나요? 시야가 너무 좁은데? 원래 이랬나? 3호랑은 비교해보면 되게 넓잖아. 감사합니다. 돌아왔습니다. 3D 도입하면서 좁아졌어요? 되게 뭔가 시야가 겁나 좁아진 느낌 진짜. 거의 뭐 본성, 주성만 보니까 그냥 다 차버리는데? 주성만으로? 답답해. 3D 모드 하면 좀 그런 건가요? 3D 모드를 좀 꺼볼까요? 2D로 할까요? 그죠. 확대하는 버그 영상 했었죠. 그때 그 10,000원 드렸어 그분한테 제보 받아가지고. 그거는 저기 뭐야, 꽤 필요했잖아. 좀 꼼수가 필요했잖아요. 그리고 버벅이더라고. 버벅이던데? 이렇게 다들 맞아주시니까 감사합니다. 똑같은데? 지금 이게 2D야? 이 게임이 다 난 처음 같냐 이렇게. 3D로 가자. 이 2D 너무 이상하다. 막 눌려진 느낌이네요. 또 3D 하다가 2D 하니까 못 봐주겠네.
허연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참. 아, 그래요? 아, 무기 피해대 킬러라고 하우돈, 장춘아, 또 이게 왜 하우돈, 장춘아, 학소가 무기 피해대 킬러죠? 어떻게 구성이 되길래? 스킬도 좀 알려주시겠어요? 전법도? 알긴 알겠어. 일단 하우돈 자체가 반격을 하니까 무기 피해덱에 대해서 장점을 갖고 있겠죠. 물론. 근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지 않나? 반격을 많이 한다고 해서 장춘아와 학소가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야, 그래도 또 한 달 지나고 막 다른 게임 해가지고 지금 막 뇌가 어지러운데 들으니까 어느 정도 이해는 다 된다. 근데 과연, 아, 통소를 깎기 때문에, 아, 그러네. 이건 퍼센티지로 깎죠, 얘가. 막 30% 깎지 않냐? 그죠? 장춘, 나 없네. 30% 감소. 나 기억을 하고 있네. 30%. 미쳤네. 역시. 또가 힐이랑 딜이랑 하고. 전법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구성이 되는 건가요? 절대 반격 혼자만의 싸움. 이거 근데 병종이 어떻게 돼요? 기병대기예요? 하우돈이 병종이 제일 높은 건가요? 그러면 기병 주장이 제일 높은 거네. 원래 보통 이게 부장이 딜을 하는 식으로 가잖아요. 학소가 기병 B 아니야? 기억을 다 하고 있어. 어떡해. 난 그냥 전략판에 그냥 스며들어 있나 봐. 이렇게 잊으려고 해도 잊을 수가 없는 옛 연인처럼 나에게 그냥 박혀있다. 여기서 이제 무봉진을 얘가 들겠네, 그럼?
개척 단계 사용 가능하다. 강춘하가 4코스트. 속도가 몇이야? 6코스트. 불가능하지 않아요? 15코스트라고 하지 않았나? 원래? 아, 나 이건 좀 까먹었다. 강춘하 3? 학소가 하우돈이 몇인데? 하우돈 6이었구나. 야, 이건 좀 나 헷갈린다. 해. 3호랑 좀 이제 헷갈리네. 하우돈이 8. 하우돈 8 아니야? <laughs> 헷갈린다, 진짜. 이건 너무 헷갈린다. 개척 단계 사용 가능하다. 재밌네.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저도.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 재밌겠네. 다른 전법도 알려주삼. 이건 뭘까요? 나 가능한가, 근데? 저 대기? 나 이거 장춘하가 없지? 아, 내가 되려 누군가에게 이제 덱 컨설팅을 좀 받아야겠는데? 기억이 잘 안 나서. 자신이 없어요. 질 자신이 <clears throat> 없는 게 아니라 덱을 어떻게 짜야 될지. 근데 이건 다 짜여져 있네? 강제방, 여장황, 조가정, 재관장. 아니지, 잠깐만. 금낭묘계 이게 재관장 하면 안 되지. 관우 장비랑 하면 안 되겠다. 관우랑은 잘 맞죠. 재관황. 어? 나 이 재관황 되는구나. 오케이. 다음 시즌 재관황. 하우돈이 있긴 한데. 20레벨 되기 전까지 좀 험난하다.